가자. 아유, 날씨가 아주 그냥. 어?
왜?
어? 코코넛 판다, 코코넛.
어, 진짜? 어, 근데
너 코코넛 노래 불렀잖아.
헉! 코코넛, 코코넛 진짜 좋아해. 코코넛 오일도 좋아하고 코코넛 그 음료도 좋아하고 칩도 좋아하고.
<laughs> 알았어, 코코넛 마시자.
코코넛 이거 내가 말한 코코넛 아니야? 헉, 나 저거 통째로 마시고 싶어.
너 이거 먹어, 이거.
Excuse me, how much? 막 이렇게 사도 우리 돈 괜찮겠지?
괜찮아, 먹는 거에 돈 아끼는 거 아니야.
그래.
어, thank you. 조이야, 나 믿고 따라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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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케이블카?
마셔봐. 어, 등에 좋다.
음, 음.
달아? 안 마셔봤지? 원래 이래, 맛.
알아. 근데 이게 미지근해서 그런가?
맛있네.
오빠 다 먹어.
원숭이들이 과연 우리를 반겨줄까?
난 반겨줄걸? 내가 딱 등장하면 이 원숭이들이지. 막 우왕 조이랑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laughs> 아, 원숭이 왕이라니.
원숭이 여왕이야?
아, 근데 여기 원숭이들 중에서 제일 높은 애가 엉덩이가 제일 빨갛대.
많이 맞아서? 타시죠?
와, 간다!
어. 우와, 죽인다, 여기. 우와, 바다 봐. 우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예쁘다.
아, 아, 도착했어. 원숭이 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내가 알아봤는데 얘네들이 막 뺐는데 선글라스도 뺐고 모자도 뺐고.
너의 지퍼 장갑.
아, 알겠어.
소매치기 당한다, 원숭이한테.
어. 어, 이거 봐, 이거 봐. 근데 저렇게 아기를 품고 있는 원숭이는 건들면 안 된대.
아, 너무 예쁘다. 뭐야?
굉장히 예민하대.
아, 너무 예뻐. 어떻게 얼굴 빨개졌어, 저 화나가지고.
어, 지금 건들기만 해봐 이러고 있잖아. 건들기만 해봐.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저게 바로 모성애가 아닐까?
그러니까 저 애기도 봐.
아, 젖 먹고 있어.
응, 안 건드려야 돼. 신기하다.
원숭아, 여기.
설, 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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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우와.
얘 아까부터 여기서 계속 달라고 막.
얘, 얘 똑똑해, 똑똑해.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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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미안.
조이야, 되게 못 던지네. <laughs>
아, 자, 자. 아, 미안해.
봐봐, 오빠 봐봐. 한 번에, 어? 자, 여기. <laughs> 미안해. 우리가 잘 못 던진다. 아이, 귀여워.
아이고.